여러분, 입맛 없을 때 흰쌀밥 위에 깻잎 장아찌를 올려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는데요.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신 깻잎 반찬을 맛있게 먹었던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많은 기사에서 깻잎 장아찌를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죠. 깻잎 장아찌가 문제라면 어떤 점이 문제일까요? 또한 깻잎 자체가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장아찌가 문제가 된다면 깻잎만 먹으면 되는 것이 아닐까요? 또한 깻잎만 먹었을 때 검은 반점이 있는 경우 먹어도 되는 건가요? 오늘은 깻잎 장아찌처럼 깻잎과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경우와 보약보다 좋은 깻잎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경우, 그리고 건강을 망치는 깻잎 음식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깻잎의 알싸한 향과 입에 들어가면 느껴지는 독특한 식감 때문에 깻잎을 먹지 못하는 외국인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먹을 것이 부족하다는 북한에서도 깻잎을 먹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탈북자들이 한국에 와서 사람들이 깻잎을 먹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홀대받는 깻잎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좋아하는데요. 고기와 싸먹어도 좋고 깻잎 장아찌로 반찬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은 깻잎은 사실 암세포만 골라 제거하는 피톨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만큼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뇌세포 대사 기능을 촉진해 학습 능력을 향상하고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로즈마린산이라는 성분과 아미노산의 일종인 가바라는 성분이 항균, 항염증 및 항산화 활성과 함께 치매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의학기술이 발달해 있지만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치매 인구수를 해결할 만한 뚜렷한 치료 방법이 없는 게 현실인데요. 이때 평소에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치매의 원인이 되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은 물론 체내 염증 억제와 동시에 항산화 효과로 인해 노화를 늦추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깻잎도 어떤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내 몸의 보약이 될 수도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깻잎을 먹었을 때 독이 되는 최악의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악의 경우는 깻잎 장아찌입니다. 한 식품영양학과 교수는 깻잎을 장아찌로 만들어 먹게 되면 한 달이면 비타민씨가 파괴되며 암과 위장병, 당뇨병에 좋은 엽록소 또한 두 달 정도면 대부분 손실된다고 말했습니다.
깻잎 장아찌가 문제가 되는 핵심은 우리 몸에 안 좋은 다량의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깻잎 장아찌나 깻잎 무침에는 글루탐산 나트륨과 소부산 칼륨, 안식향산, 이산화황 등 다양한 첨가물들이 들어갑니다. 이들 대부분은 가공식품의 보존료, 즉 방부제로 사용되는 물질인데요. 소부산 칼륨은 육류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발암물질을 만들어내며 발색제의 일종인 아질산염과 반응하게 되면 중추신경마비, 출혈성 위염, 간에 악영향 등을 끼치는 물질입니다. 고기랑 생깻잎을 싸먹는 것은 괜찮지만 고기랑 시중에 판매되는 깻잎 장아찌랑 함께 싸먹게 되면 깻잎 장아찌의 소부산 칼륨에 고기와 단백질과 결합하여 발암물질을 만들어내고 이를 섭취하게 되니 장아찌랑 싸먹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산화황의 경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들은 소량만 섭취해도 기관지 수축, 호흡곤란 및 알레르기 반응 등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입니다. 또한 깻잎 장아찌에는 나트륨 함량이 백 그램당 천팔백 밀리그램으로 하루 나트륨 최대 섭취량인 이천 밀리그램과 맞먹는 양입니다. 즉 깻잎 장아찌에 다량의 나트륨과 간장이 문제가 되는데요. 지속적으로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뇌졸중, 고혈압, 위장병, 골다공증 등 다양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 첨가물이 문제가 됩니다. 깻잎 장아찌에 들어가는 설탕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우리 몸의 당 독소를 만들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 암과 치매 발병률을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깻잎 장아찌를 드실 때는 되도록 시중에서 구입하는 것보다는 직접 만들어서 먹는 것이 좋고, 만들더라도 소금이나 간장, 설탕의 양을 줄이고 만든 뒤에는 빠른 시일 내에 소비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밭에서 깻잎을 따서 직접 깻잎 무침에 두시는 분들은 괜찮으신 거고, 대신 설탕이나 간장의 양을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깻잎 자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장아찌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 건데요. 깻잎 자체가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깻잎이 독이 되는 두 번째 경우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입니다. 깻잎은 의외로 칼륨 함량이 백 그램당 사백이십 밀리그램으로 바나나, 고구마보다 칼륨 성분이 많이 함유된 채소입니다. 칼륨은 인체의 필수적인 무기질이지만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아 체내 칼륨 농도가 높아지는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고, 저혈압, 부정맥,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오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깻잎이 무게가 가벼운 잎채소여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부담 없이 먹는 경우가 있는데 신장 질환자분들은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깻잎이 자체가 독이 되는 세 번째 경우는 잔류농약입니다. 깻잎에 농약할 일이 있나요? 깻잎의 농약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신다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식약처에서 삼 년간 잔류농약 조사를 했더니 상추, 시금치, 깻잎 등에서 잔류농약 기준치를 초과한 채소가 사백칠십 건이나 적발되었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잔류농약이 많은 채소를 조사해보면 깻잎은 항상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 정도인데요. 중국산 깻잎 장아찌나 깻잎은 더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특히 깻잎은 잎이 넓으면서 잔털과 주름이 많기 때문에 농약이 묻으면 그 사이에 농약이 그대로 남을 수 있으며, 재배 기간이 짧기 때문에 농약이 충분히 분해될 시간이 부족해서 농약이 묻은 그대로 유통될 확률이 높은 채소라고 합니다. 따라서 깻잎을 씻을 때는 세척법이 중요한데요. 보건환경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깻잎의 잔류 농약 제거는 세척 횟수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세척 시 사용되는 물의 양이 증가할수록 농약의 제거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깻잎 세척 시 물을 아끼지 말아야겠습니다. 깻잎을 씻는 방법은 깻잎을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삼십 초 정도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되는데, 씻을 때 깻잎끼리 서로 비벼가며 씻도록 하고, 특히 뒷면에 잔털이 많은 부분을 꼼꼼히 씻으면 잔류 농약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깻잎을 먹다 보면 검은 점이나 점박이처럼 보이는 깻잎이 있는데요. 이건 먹어도 괜찮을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깻잎이 독이 되는 경우 네 번째는 각종 반점이 있는 경우입니다. 우선 검은 점은 저온으로 인해 생긴 동해는 농작물이 추위로 입는 피해를 말합니다. 주로 유통과정이나 보관을 사 도 이하에서 했을 때 생긴다고 하는데요. 냉장 보관한 깻잎의 부분이 검게 변한 경우도 냉해를 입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수분이 얼어서 잎에 해를 입힌 것이지만 간혹 병충해의 원인일 수 있으니 가급적 그 부분을 떼어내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노란 점, 주황 색깔의 점은 녹병이라고 하는데요. 균류가 기생하여 발생하는 식물병으로 포자의 색이 녹이 쓴 색깔과 비슷하여 녹병이라고 합니다. 이는 곰팡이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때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이 독이 되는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참치김밥이나 비빔밥 등 깻잎과 당근이 들어간 요리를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깻잎과 당근은 서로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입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요. 이 효소가 깻잎의 비타민씨를 모두 산화시켜 버리기 때문에 영양학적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당근과 깻잎을 같이 드시고자 한다면 당근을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당근의 아스코비나아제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열하면 쉽게 무력화돼서 깻잎의 비타민씨를 파괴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깻잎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좋은 궁합 음식은 바로 현미입니다. 깻잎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현미의 소화를 돕고 변비까지 예방해주니 최고의 궁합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깻잎에 함유된 가바 성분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뇌세포 대사 기능을 촉진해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 감퇴와 치매를 예방하며 우울함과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가바의 효능을 한층 더 높여주는 음식이 바로 현미인데요. 수확한 벼를 탈곡한 후 도정하지 않은 쌀인 현미에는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 비 식스 성분이 가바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적정 수준을 유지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현미밥에 깻잎을 추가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미밥에 깻잎 장아찌를 먹으면 안 되겠죠. 두 번째, 육류, 즉 고기입니다. 고기를 높은 온도에서 익히게 되면 고기를 태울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인 헤테로사이클릭아민과 다환 방향 족탄화수소라는 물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깻잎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이 이 발암물질을 상쇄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가 좋은 깻잎에 고기를 싸서 먹으면 금상첨화겠죠. 다만 현미밥과 마찬가지로 반찬으로 나온 깻잎 장아찌와 고기를 싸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깻잎차입니다. 엄청난 항암 효과를 내는 깻잎의 피톨 성분과 함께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등의 수용성 항산화 물질들은 물에 잘 녹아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깻잎의 효능을 충분히 누리기 위해선 차에 우려 마시는 방법이 좋은데요. 사실 깻잎차를 만들어 먹기 번거로워서 이 방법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초간단 깻잎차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깻잎을 씻을 때 식초를 푼 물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식초는 사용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깻잎을 세척할 때 식초를 사용하면 좋지 않는 이유는 깻잎 속 항산화 작용을 돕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식초의 유기산 성분과 만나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머니와 함께 살 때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신 깻잎 반찬을 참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집에서 어머님께서 가족의 건강을 생각해서 만들어주신 깻잎 반찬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깻잎 장아찌나 깻잎 무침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주변에 지인들이 암에 걸린다거나 건강과 관련된 이슈들이 많아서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건강의 중요성을 평소에는 인지하지 못하다가 이런 일들이 생기면 다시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곤 합니다. 건강을 이룬 후 다시 회복하는 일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건강을 미리 지키시는 현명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족과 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